축복합니다. 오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 가운데 은혜 베푸기를, 은혜 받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이 이제 창세기 이제 6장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창세기가 이제 성경의 맨 처음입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렇게 나가는데 창세기는요 만물의 기원을 밝혀주고, 창세기는 인간의 본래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창세기는 인간의 기원을 보여주고, 또 인간의 타락을 보여주고, 또 창세기는 하나님의 유일성을 보여주고, 또 믿음의 모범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창세기의 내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독교의 근본 교리는 신약 성경 로마서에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죄인인데 예수님을 믿음으로 의인이라 이제 칭함받는 이신칭의의 그 내용이 바로 로마서 내용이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구원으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불순종함으로 모든 사람이 죄인 된 것처럼 예수님이 순종함으로 우리의 인류의 모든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한 사람이 순종함으로 예수 믿는 사람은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바로 우리가 믿는 믿음의 근본 뼈대 교리라고 하지요. 그것이 로마서에 잘 기록되어 있는데, 그런데 이 창세기를 보게 되면요, 바로 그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하면 아브라함의 믿음을 떠올리는데, 아브라함 이전에 먼저 오늘 창세기 6장에 노아의 믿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가 믿음이라고 하면 언제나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생각하지만, 오늘 그것 이전에 우리 믿음의 출발은 바로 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이 이 땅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모든 우리 삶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믿고 고백할 때 그것이 바로 믿음의 시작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창세기를 통해서 바로 창조주 하나님, 구세주 하나님, 보혜사 하나님, 심판주 하나님, 우리 삶의 주권자 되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증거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바로 창세기 6장에서도 바로 인류의 바로 창조자가 하나님이시고 주권자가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제 노아에 대한 그런 말씀인데, 노아의 이름의 뜻이 있습니다. 창세기 5장 29절 한번 보겠습니다. 5장 29절입니다. 5장 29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름을 노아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안위하리라 하였더라. 아멘. 자, 노아의 이름의 뜻은 뭐냐? 위로, 안위하리라 이런 뜻으로 바로 이제 오늘 우리가 이제 말씀을 보고 이제 7장으로 이제 넘어가면 대홍수 사건이 일어나잖아요. 이런 대홍수 사건을 통해서 정말 노아와 그 가족들을 통해서 인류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위로, 하나님의 안위 이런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노아의 이름이 뜻이 위로 안위하리라인데 정말 그 이름대로 정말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그런 노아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노아 당시의 세상의 어떤 이 상황을 보게 되면요, 오늘 6장 5절에서 7절을 보게 되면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노아 당시의 세상의 어떤 형편 환경을 보게 되면요, 사람들의 죄악이 관영해서 하나님께서 사람 지었음을 한탄하시고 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이런 그런 말씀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이 세상을 이렇게 보게 되면요, 죄악, 관영함, 악함, 한탄하사 근심하시고 창조한 사람들을 쓸어버리되 참으로 두렵고 떨리는 이런 말씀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정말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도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을 저버리고 죄악 가운데 있는 세상을 심판하는 그런 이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8절에 보니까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노아는 하나님 아버지께 은혜를 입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바로 창세기 6장 8절의 이 말씀이 오늘 이 시대에 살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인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죄악이 관영하고 하나님의 심판이 다 작정되어 있었는데 노아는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면서 주의 은혜 입기를 원합니다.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은혜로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은혜가 충만하면요, 세상의 죄악의 물결에 떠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거슬러서 올라가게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런 복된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세상에 죄악이 관영했는데 그 직접적인 이유가 오늘 창세기 6장 2절에서 볼 수 있습니다. 자, 6장 2절 한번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육신이 됨이라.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노아 이전에는요, 500세, 600세, 700세, 800세, 므두셀라는 969세까지 살았거든요. 900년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어마어마하게 오래 살았죠. 그런데 이 노아 시대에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음으로 하나님의 영이 떠나가고 이제 생명이 단축되는 120년으로 단축되는 이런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요즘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에 120세까지 살면 거의 최고령자 아닙니까? 세계에서 제일 오래 사는 기네스북에 올라간 사람이 몇 년인지 모르지만도 아마 100세를 산다면 엄청나게 오래 사는 건데, 그전에는 뭐 500세, 600세, 700세, 800세, 900세를 살았는데 이렇게 죄악이 관영하고 하나님의 영이 떠나가고 생명이 이제 120세 정도로 이렇게 단축되는 것을 이렇게 보게 되는데, 오늘 이 노아 시대 때 하나님께서 사람 지었었음을 한탄하고 세상을 다 쓸어버리겠다 이렇게 한 직접적인 원인이 바로 오늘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좋아했다. 성적인 타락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아내를 삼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은 아담의 아들 가운데 가인과 아벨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 큰아들 가인이 아벨을 죽였습니다.
가인도 농사지어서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고 아벨은 양의 첫 새끼를 가지고 번제를 드렸는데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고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아벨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렸다, 예배 드렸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데 오늘 우리가 교회에서 헌신하고 또 물질도 드리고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 구약시대 때 번제 드릴 때도 이 제물만, 예물만 드린 것이 아니라 몸과 마음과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바로 우리의 몸과 마음과 정성과 우리의 물질과 우리의 헌신 하나님께서 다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가인과 아벨들이 형제인데 아벨의 제사는 하나님 받았는데 가인의 제사는 하나님 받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이 가인이 시기해가지고 동생을 돌로 쳐서 죽여버렸습니다. 이게 인류 최초 살인사건이죠. 그러니까 사람의 이 시기가, 이 혈기가 엄청나게 이렇게 결과를 낳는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물론 가인이 아벨을 죽인 것은 자기가 죽였지만도 사단의 역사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가인이 죽고 나서 하나님께서 이제 아담에게 가인 대신에 셋이라는 그런 아들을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래서 셋의 후손들은 경건한 자녀가 되는 것이고 가인의 후손들은 이제 불경건한 그런 후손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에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이 말씀은 바로 경건한 셋 계열의 후예가 이제 불경건한 가인 계열의 후예와 결혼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을 따르기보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보다 육신의 정욕을 쫓아서 타락하였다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의 죄악이 관영하고 홍수로 심판받는 직접적인 그런 원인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9절에 보니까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할렐루야. 노아는 의로운 사람이었다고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의로운 사람. 자, 노아는 의로운 사람입니다. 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에서 많은 일들을 행하고 여러 가지 또 분야에서 이렇게 헌신하는 거 좋지만도 오늘 노아처럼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오늘 노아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자, 성경을 보면 노아 이전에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이런 단어가 나온 적이 없습니다. 노아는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아서 그 마음속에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간직하고 살았던 인물입니다. 자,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 바로 이 하나님의 은혜가 사람을 사람되게 한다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사람을 사람되게 한다. 할렐루야. 자, 오늘 우리는 창세기 2장 7절에 보게 되면요. 창세기 2장 7절 한번 보겠습니다. 자, 2장 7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흙으로 사람 아담의 육체를 만드시고 하나님의 생기가 들어가니까 생령이 산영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인간은 육체와 영혼으로 구성되어 있죠. 할렐루야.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요. 진정한 우리가 사람으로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은혜 입지 않으면, 우리가 은혜 입지 않으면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자, 오늘 노아는 의인이었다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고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노아 시대 때 노아가 방주를 만들게 됩니다. 이제 13절부터 하나님 노아에게 이르시되, 이제 14절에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 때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노아가 자그마치 120년에 걸쳐서 이 노아의 방주를 만들게 됩니다. 자, 여기서 하나님의 사랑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 죄악이 관영한 세상 사람들을 물로 심판하실 때 하나님께서 120년이란 유예 기한을 두었습니다. 노아가 120년 동안 뭘 했습니까? 나무를 베서 큰 배를 만드니까 사람들이 묻지 않았겠습니까? 이봐, 노아 영감 뭐 하는가? 아, 지금 배를 만들고 있다. 배를 왜 만들어? 이제 한 100년 뒤에 대홍수가 나면 다 물에 이제 떠내려가는데 정말 그 세상에 죄 짓는 거 그만두고 회개하고 하나님을 믿고 경건한 삶을 살고 이 방주에 다 타야 물에 빠져 죽지 않고 쓸려가지 않고 구원을 받는다. 노아가 이렇게 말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회개하고 노아 방주에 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노아와 그의 아내와 아들 셈과 함과 야벳과 세 며느리 8식구만 구원받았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바로 120년의 유예 기간을 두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늘날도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지만 우리는 너무나 불완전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에 보니까 날마다 너희 구원을 이루라고 했잖아요. 거룩할 성, 변화된다. 성화. 오늘 우리는 예수를 믿고 거룩하게 날마다 변화되어져 가는 그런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 기다리신 하나님의 사랑, 기다리신 하나님의 사랑. 오늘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 감사하면서 더욱더 신앙의 열정을 가지고 믿음으로 달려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세상 사람들을 다 물로 심판했지만 노아와 그의 가족들 8명을 구원하시는, 할렐루야, 오늘 구원의 씨앗, 구원의 그루터기를 남겨주시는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을 또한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런 은혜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렇습니다. 오늘 자, 노아, 오늘 구원받은 노아, 은혜받은 노아, 의인이었던 노아. 다르게 생각해 보면요, 하나님이 한번 작정하시면요, 인정사정이 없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 당시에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 죽임을 당한 것이지요. 이거 프로테지를 보면 0.0000001%도 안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할렐루야. 오늘 무엇입니까? 내 한 사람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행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99.9%가 저 길이 맞다고 해도 거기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할렐루야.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는 한 사람을 통해서 역사가 되어지는 겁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하나님의 몸된 충성하는 사랑하는 귀한 우리 집사님, 할렐루야. 오늘 우리 집사님들, 오늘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노아처럼 정말로 신앙의 자부심, 믿음의 자부심 가지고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 노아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구원받고 의인되고 은혜 받을 수 있었던 것은 노아에게는 두 가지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뭐냐? 노아는 바로 희생제사에 대한 믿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늘 노아는 제단을 쌓았습니다. 자, 창세기 8장 20절을 보게 되면요. 자, 8장 20절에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아멘. 물론 홍수 이후지만도 노아가 번제를 드린데, 그러니까 노아는 뭔가 늘 이 제단 쌓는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그런 그 믿음이 노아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자신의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요 피가 없이는 용서함을 받을 수 없는 죄 많은 존재라는 사실을 노아는 알고 있었습니다. 번제를 드렸다는 것은 동물이 피를 흘리는 것이거든요. 이 구약의 바로 번제는, 이 제단 쌓는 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골고다에서 흘리신 그 보혈을 예표하고 상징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두 번째는 노아는 보지 못하는 것을 믿는 믿음을 가졌습니다. 보지 못하는 것을 믿는 믿음. 히브리서 11장 7절에 보니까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지 못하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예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좇는 의의 후사가 되었느니라. 아멘. 믿음으로 노아는 보지 못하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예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쫓는 의의 후사가 되었느니라. 할렐루야. 참, 한 번도 비가 내린 적이 없는데 자그마치 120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방주를 지어서 구원받는 이 노아의 믿음은 보지 못하는 것을 믿는 믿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할렐루야. 오늘 우리도 이 하나님의 말씀 이것을 통해서 보지 못하는, 눈앞에 보여지지 않지만 이 말씀을 믿고 순종할 때 나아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일 성수하라, 십일조하라, 하나님의 교회에 헌신하라, 믿음으로 기도하라, 예배하라, 전도하라, 천국이 분명히 있다. 사람은 누구나 뭡니까? 다 육신이 편안하고 안락하고 나의 재물, 나의 시간, 나를 위해서, 내 자녀를 위해서만 사용하기를 원하고 다 편안한 생활을 하기를 원하는데, 우리가 주의 일을 감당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섬긴다는 것이 내 육신의 또 헌신과 또 물질의 투자와 정성과 이런 것이 다 헌신되어지잖아요. 할렐루야. 그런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명령이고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라 보이는 세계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으로부터 다 창조되었고, 오늘 우리는 또 영원한 천국에 가서 영생복락을 누리는데, 바로 이 천국의 모형이 바로 하나님의 우리 교회 생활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우리는 노아처럼 정말로 희생 제사를 드리는 이런 예배자의 어떤 믿음과 또 보지 못하는 하지만 그 말씀에 순종하여 보지 못하는 것을 보는 믿음으로 나아가서 노아처럼 하나님 앞에 은혜 있고 또 의인이라 칭함받고 주 앞에 쓰임받는 축복의 주인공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노아는 보지 못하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방주를 예비함으로 구원받는 믿음의 후사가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노아 시대나 지금 시대나 노아 시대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그들을 아내로 삼았을 때 하나님이 떠나가고 세상의 죄악이 관영하고 하나님께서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보이는 것 세상 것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믿음으로 말씀 따라 성령의 인도함 따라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사명감.